Mua chỗ này đẹp đẹp là để anh quay gọi video này. À, bắt đầu đấy.
이거 따라가. <laughs> 어, 들어갔다 나와.
안녕하세요.
어, 안녕.
감사합니다.
어, <laughs> 화이팅.
여행의 문화 화이팅! 여행작가 창직론 화이팅!
에, 고마워. 화이팅. <laughs> 어떻게 잘 올라왔어? <laughs> 일로 쭉 가. 어떻게 잘 올라왔어? 자, 안녕. <laughs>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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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굴 펴고. <laughs> 안녕. 자, 얼굴 펴고. <laughs> 화이팅. 자, 얼굴 펴고. <laughs> 화이팅.
아니, 교수님 언제 끝나나요?
어, 자, 어, 빨리 일로 가.
증상 있나요, 정상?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떻게 다 왔어? 화이팅 해야지.
아니요, 뒤에 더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간.
너무 힘들어요.
어, 너무 힘들어. 어떻게 재밌어?
네.
어, 진짜? 힘 안 들어? 다들 힘들다고 난리던데.
아유, 이 정도 끝이에요.
이, 아이고야, 화이팅. 뭐 체력이 바닥이구만. 그럼 여행 못해.
네? 좀 쉬다가 왔어요.
어?
조금씩 쉬다가 왔어요.
어, 빨리. <laughs> 땡 한 바퀴 돌아. 이제 차 네 의식이 어디서 막히는지 알겠어?
아, 예.
예, 거기에서 너는 못 가는, 못 가는 거야. 다시 뒤돌아가는 거야, 이게.
아, 아무도 안 와가지고.
그래.
예.
근데 나는 벌써 다 동선을 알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잖아.
아.
볼만해? 왜, 왜, 뭐 힘든 것 같아?
힘들어요.
힘들고. 일, 일하는 것보다 낫잖아.
아니요. 더 힘들어요.
그렇지? 일하는 게 낫지? 그래도 일하는 게 행복한 거야. 응? 그래, 깨달았으면 됐어. 일하, 일하면서 추적추적 하지 말고, 이렇게 걷는 것보다 그건 돈 나오잖아. 이거 돈 쓰는 거잖아.
어,
돈만 일하면은 재밌어, 일이.
그럼
이렇게 쭉 내려가.
여기, 여기 능선에 일로 성벽을 타고 가갖고 저 능선에 가면 학교 보이니까 저거 탑에서 쉬어.
네.
저기 보이는 게가 우리가 출발했던 학교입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가 혼내줘. 야, 근데 진짜 장애인
자, 어때? 시원하지? 네. 에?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야. 여러분들이 저쪽에 학교 캠퍼스에 거기에 공간에 갇혀 있는 거야. 여기서 보면은 얼마나 시원해. 마음이 뻥 뚫리잖아. 자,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야, 누구까지였어? 장애인. 장애인 누구야? 아, 아, 장애인까지.
이제 일로 쭉 올라가면 이제 저거 세, 세종시다. 배 타고 올라가면.
Chúng tôi đã đi đến nơi.
여기가 우리 집 후궁이야. 어, 우리 집 바로 그 반대편에.
Đấy là có
이제 여, 여기서 이쪽을 보고 단체 사진 하나 찍고, 이제 누가 찍어봐, 단체 사진.
Tôi đã đi đến nơi rồi các bạn ạ.
어?
Đấy là tạm nghỉ của
일로 서가지고 단체 사진 안 찍게.
còn đấy là
이렇게요? 다 지쳐가지고 <laughs> 일어나기가 싫어?
rồi thôi là mới tới thì đây.
이제 삼분의 일밖에 안 왔어. <laughs>
삼분의 일 말씀이십니까?
어?
삼분의 일 말씀이십니까?
어, 삼분의 일밖에 안 왔다. 지금, 지금 한 시간 반 지났어?
한 시간 십 분 지났어.
한 시간 십 분밖에 안 지났잖아. 아직도 두 시간, 한 시간 오십 분 남았어. 빨리 이쪽, 이쪽 줄을 보고 여기서 사진 찍어. 자, 쪼그리 앉고. 그러면 주가 나오고 저쪽에서 누가 사진 찍어봐. 어, 빨리.
선생님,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왜 그래? 빨리, 빨리. 자, 내가 여기 앉- 앉을게.
야, 뒤에 그러니까 무서워.
구부려 있게.
개 무서워.
자, 빨리 앉아. 쪼그리 앉아. 앞에는 앉고 뒤에는.